It's how it's done, done, done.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아마 많은 분들이 비틀즈의 Let It Be를 부를 때 다른 가사가 나올 때는 어버버버 리듬만 타다가 하이라이트 부분에서만 Let It Be를 크게 따라 부르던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최근 케데헌에 나오는 Golden 등의 한국 가사 뜻을 구글에 검색하고 발음을 한국인에 가깝게 하려고 노력하고 뜻을 찾아보는 현상이 일어난 건데요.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까지 우리 상황이 역전되는 건가 싶어 신기하죠. 그리고 이런 현상은 케데헌이 이젠 하다하다 극장으로까지 진출하며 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현상이 됐는데요. 그 와중에 한국을 소재로 전 세계에서 대박을 쳤지만 유독 한국에서는 늘 뭔가 부족한 케데헌이 비로소 면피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케데헌 싱어롱 상영회가 한국에 상륙한 건데요. 약간은 아쉽지만 아직 일반 상영관에서는 보기 어렵다고 합니다. 대신 부산국제영화제에서 특별 상영 개념으로 이뤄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몇몇 분들은 싱어롱이 뭔가 싶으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영화관에 가면 관람 전 타이어 회사 광고가 하나 나오고 개봉 예정인 영화 예고편과 화재 시 대피 안내도를 스크린에 띄운 뒤 큰 소리를 내거나 핸드폰을 사용하는 행위, 또 앞좌석을 발로 차는 등의 행위로 다른 관람을 방해하지 말라는 매너 안내 영상이 나옵니다. 이런 안내 영상은 의무적으로 알려야 하는 안내 영상과 함께 거의 대부분의 영화에 나오는데요. 싱어롱 혹은 댄서롱 회차에는 이 영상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분위기가 중요하다며 다같이 소리 지르고 신나게 노래 부르며 놀자며 흥을 돋우는 영상도 나오는데요. 싱어롱 상영관이란 다른 관객이 온전히 영화를 감상할 수 있도록 정숙해야 하고 방해하지 말아야 하는 상영관과는 반대로 마음껏 웃고 소리내는 것을 오히려 장려하는 상영관을 말합니다. 싱얼롱이란 영어 숙어 자체가 영화에서 나오는 노래를 따라 부른다는 의미죠. 즉 음악 중심의 영화를 흥겹게 따라 부르고 춤추고 싶어하는 관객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영관이 싱어롱 상영관인데요. 옛날 맘마미아를 첫 시작으로 보헤미안 랩소디 등 음악 영화가 대표적으로 싱어롱 상영에 어울리는 영화이기도 했죠. 관객들이 영화의 삽입곡을 따라 부를 수 있도록 가사 자막을 넣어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상영관에서 마음껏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 보면 마치 콘서트에 온 것처럼 영화를 즐길 수 있는 건데요. 그동안 우리나라는 철저하게 외면당했습니다. 특히 노래 부르고 춤추는 것을 좋아하는 한민족의 특성을 애써 무시하는 대형 영화 체인의 중상모략인지 어른들의 사정으로 계약관계로 스크린에 걸 수 없는 것인지 모르지만 케데헌만큼은 끝까지 일반 상영관에서 싱어롱 회차 소식이 전혀 없었는데요. 오늘은 미국을 기점으로 마치 2회차 개봉을 한 것처럼 또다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싱어롱 상영. 그리고 이걸 보겠다며 완벽한 한국어 억양을 공부하는 자료가 퍼지고 있는 미국 인터넷 커뮤니티 현황 이모저모를 소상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케데헌은 원래 극장 개봉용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일본 회사인 소니에는 이미 내다 놓은 자식 같은 작품이었고요. 넷플릭스도 K-팝이 들어가니 투자했지만 성공을 확신한 대작은 아니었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극장 개봉은 물론이고 싱어롱 회차까지 전석 매진 행진을 이어가며 미국 내에서도 개봉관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골든글로브와 아카데미상까지 노릴 수 있는 판이 완벽히 깔린 건데요. 여기에 음악 그래미상까지 휩쓸어버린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됐죠. 그런데 이게 사실 엄청난 금기를 깨는 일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미국의 3대 극장 체인점인 AMC, 리갈 시네마크는 OTT 영화를 절대로 걸지 않겠다는 보이콧을 선언해왔는데 이건 미국 극장가에서 최소한 90일간은 어디에도 개봉하지 말고 극장에만 걸어야 한다라는 독점 상영 기간을 요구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케데헌은 달랐습니다. OTT 제작 콘텐츠는 절대로 극장에 걸지 않는다는 업계 불문율을 싸그리 무시하고 순전히 K-팝 콘텐츠라는 문화의 힘으로 밀고 간 역사적인 일이었던 건데요. 상징만 남은 것이 아니라 현지 인기도 상당합니다. 실제로 예매 사이트를 확인해본 결과 인기 시간대의 표는 거의 매진 상태였고요. 구석진 자리나 혼자 와야만 보는 자리 하나씩 남는 수준이었죠. 그리고 현재 싱어롱 상영은 미국은 물론이고 캐나다, 영국, 호주, 뉴질랜드 극장을 시작으로 세를 키워가고 있는데요. 주요 극장 체인들 모두가 넷플릭스의 패배를 선언한 결정적이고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지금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전혀 호들갑이 아닌 것이 현재 연예지 할리우드 리포터에 따르면 이미 미국과 캐나다의 1,700여 개 극장은 케데헌만을 위한 특별 상영회를 확정했으며 매일 더 많은 극장이 자존심을 버리고 제발 우리 극장에도 걸어주세요 라며 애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넷플릭스는 아직 싱어롱 상영으로 추가 수익이 얼마나 더 확보될지에 대한 예상치를 밝히지는 않고 있지만 박스오피스 전문가들은 사전 예매와 매진된 상영 회차를 고려해 추산해보면 최소한 북미에서만 1,000만 불 정도는 거뜬히 벌어들일 것이라는 예상을 내놓고 있죠. 그리고 이 정도면 넷플릭스에게조차 엄청난 부가 수익이기 때문에 관례를 깨고 총 매출을 공개할 것이라는 기대도 하고 있고요. 참 대단한 일입니다. 넷플릭스에서 너무나 잘 되니 몇몇 극장에서 시범적으로 일반 상영관에 하루 5회를 깔았는데 단 하루 만에 상영 시간이 3개나 더 늘어나더니 지금은 계속 끊임없이 무서운 속도로 확장해가고 있는 게 말입니다. 하지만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한국 넷플릭스는 한국에서의 싱어롱 상영 계획은 아직 결정된 사안이 없다, 계획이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하다 겨우 부산국제영화제 한관에 빌려 상영하게 된 건데요. 팬들의 기대에 맞춰 전국으로 확대된다면 정말 한국 땅에도 엄청난 떼창으로 혼문이 단단하게 완성될 것 같다는 기대가 됩니다. 외국인들도 한국어 가사를 완벽하게 마스터해서 떼창하기 위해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 레딧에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헌트릭스의 골든 한국어 가사 파훼법을 공유할 정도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만큼 하루빨리 우리 한국 팬들에게도 떼창할 기회가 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죠. 정말 다시 생각해봐도 넷플릭스는 고객의 니즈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대응하는 섬세함을 갖춘 데다 우리 한국의 저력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돕는 파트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작 과정에서도 너무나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소니는 한국 콘텐츠의 힘을 믿지 못하고, 아니 애써 무시하고 저작권을 100% 넷플릭스에 넘겨버리는 멍청한 모습을 보이고 말았지만 넷플릭스는 우리 한국의 힘을 절대적으로 믿는 투자자이자 제작자였죠. 그런데 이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넷플릭스 자본이 한국 콘텐츠에 집중하기 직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아주 지독하게 보기 싫은 중국 문화와 차이나 머니가 유입되며 콘텐츠판이 조잡해지고 있었거든요. 공중파 사극임에도 중국에서 투자를 끌어와서 만들며 꼴보기 싫은 PPL이 어색하게 들어가던 것이었는데요. 실제로 조선 구마사라는 드라마에서는 사극을 그렸음에도 중국 월병을 먹으면서 최영 장군을 조롱하는 장면이 그려지기도 했고요. 여신강림이라는 드라마에서는 한국 길거리를 그렸음에도 중국 회사 광고판을 억지스럽게 삽입해 중국 어디 베이징 길거리 풍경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그림을 그려냈죠. 이뿐인가요? 송중기가 연기한 빈센조에서는 한국에선 찾아볼 수도 없는 중국 내수용 돌솥 비빔밥을 먹는 모습을 그려 아주 지저분한 그림을 그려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의 불시착, 태양의 후예 등 유명 작가들과 PD들이 중국 자본을 수십 수백억씩 받아 제작비와 수익으로 남기며 우리 시청자들만 눈살을 찌푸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렸죠. 다행히 넷플릭스가 제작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며 유명 작가들의 판박이 신파극은 사라졌고 우리 한민족의 멋진 상상력을 풀어내는 데 집중할 판이 깔렸고요. 물론 넷플릭스가 절대 선은 아닐 겁니다. 그저 그런 배우들까지 수백억 개런티를 받으며 생태계 교란을 일으키고 수많은 스타평 연예인들을 양산하기도 했거든요. 그럼에도 이런 시간들 덕분에 몇 년 지나지도 않아 기생충을 뛰어넘고 BTS를 넘어서는 수많은 K 콘텐츠가 나왔으니 말입니다. 지금에야 우리가 케데헌을 K 콘텐츠의 정수라 생각하지만 멀리 보면 아마 시작점일 겁니다. 이미 미국에는 단단한 혼문이 구축됐습니다. 초등학생들은 케데헌을 틀어놓고 거실에서 신나게 댄스 파티를 합니다. 옛날에는 테일러 스위프트 음악을 듣고 디즈니 음악을 켠 채로 목청 높여 노래 부르며 춤을 추던 미국 초딩들이 이제는 참새같이 모여들어 케데헌 OST를 듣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 학생들까지 덩달아 인기를 얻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는데요. 한국인 친구 집에 놀러가서 한국인 엄마가 만들어주는 한국 간식을 먹고 한국어로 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케데헌을 켜고 노래 부르고 춤추는 모습이 스탠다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넷플릭스도 완벽한 한국 감성으로 마케팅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싱얼롱 개봉을 알리며 미국 팬들에게는 알리는 안내문을 한국과 영문으로 혼용해 사용하며 미국 팬들이 그토록 찾는 찐 한국 현장감을 조성했는데요. 내용 역시 영화를 차용해 팬들에게 당신이 이제 직접 노래를 부르며 혼문을 봉인할 기회를 갖게 된다. 헌트릭스와 사자보이즈 팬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 인기 애니메이션 영화의 싱얼롱 버전에 맞춰 마음껏 노래를 따라 부를 수 있다. 각자 팬들에게 90도 폴더 인사를 하고 존중하는 분위기 속에서 즐겁게 놀아보자 라는 재치있는 글귀를 전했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앞서 인트로에서도 보여드리고 영상 중간에도 계속해 보여드리는 싱얼롱 회차의 현장감은 무슨 마이클 잭슨의 80년대 슈퍼볼 공연을 보는 것처럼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신나서 춤추고 노래 부르며 어깨춤을 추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치 신흥 종교의 부흥의 현장이라도 된 것처럼 말이죠. 미국에서는 아이들도 쉴 새 없이 음악을 들으며 이젠 한국어 가사까지 외워 따라 부르는 상황에 온 지금 정말 감사함만 가득한데요. 넷플릭스의 저작권과 판권 100%를 제작비만으로 팔아넘긴 일본 자본 소니의 우매함이 앞으로도 몇 차례 더 반복되는 깜찍한 응원을, 지극히 진한 한국의 본토 정서를 잘 녹여낸 우리 제작팀과 매기강 감독의 뚝심, 넷플릭스의 신뢰 덕분에 훈문이 완성됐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마음 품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채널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